여러분, 현재 시간 새벽 1시가 다 되어갑니다. 어딜 갔다 오셨나요?
그거 왜 물어보는 거죠?
정확히 3일 전에 술병이 걸렸다고 해서 술을 다시는 안 먹겠다고 했는데 또 술을 먹으러 나간 모습에 다시 한번 감탄을 해버렸습니다.
에비. 에비. 원래 술을 끊으려고 했는데
왜 다시 술을 마시러 나가신 거죠?
그걸 왜 물어보시는 거죠?
또 뭘 사오신 거예요?
이거? 이거? 토레타.
<laughs> 도레타 쿨피스.
주스풀.
야, 정확히 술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저 음료수 두 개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시끄러워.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에
뭐 하는 거야?
와이프 걱정돼서 잠 안 자고 지금 기다렸잖아. 응? 건전한 삶을 살아야지 나처럼.
건전하게 놀다 왔잖아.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봐봐.
1시잖아.
어?
1시잖아.
1시 전에 들어온 거지.
한 7시쯤에 나간 것 같은데.
데리러 오라고 했잖아. 근데 네가 스탑만 했잖아. 술 먹을 동안에.
내가 스타 되려고 스타 했잖아.
싫다고 이게 무슨.
오우씨. 내가 진짜 내 이름만 안 하려는데 내일 아침 내가 라면 진짜 맛있게 한번 끓여줄게.
왜 이렇게 춥지? 뭔 라면?
뭔 라면이야. 맛있는 라면 끓여줄게. 빨리 벗고 씻고 자. 에? 뭐야? 어? 뭐 하는 거야? 에? 미쳤나봐. 에? 땡비야. 땡비야. 아, 또 주인 좋다고 졸졸졸 쫓아가네.
빨리 얼른.
왜 거이씨. 빨리 자.
어?
빨리 자, 이 새끼야. 에이씨.
토할 것 같아.
안 일어나니? 안 일어나니? 일어날 생각이 없어. 라면 먹을 거야. 먹는다고?
어.
땡비, good morning. Good morning, 땡비. I like 땡기.
땡비야? 와이프가 술을 먹고 누워있으니까 가슴이 굉장히 아픕니다. 저도 술 먹고 다음날 와이프가 맛있는 라면을 끓여줬었어요. 라면만큼 이 해장이 되는 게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와이프에게 라면을 끓여줄 건데요. 어떤 라면이냐면요, 용사라면입니다. 이 스코빌이 23,000이면 불닭의 15배 정도? 디진다 돈가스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걸 과연 맛있게 먹어줄지 맵다고 할지 여러분들 한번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술은 적당히 드셔요. 알겠습니다. 땡비야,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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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와이프에게 다음날 라면을 끓여주는 남편. 아, 자상해. <laughs>
어?
뭐야?
뭐야?
일어났어?
어.
어. 이지연의 해장 브이로그.
뭐야?
일로와, 라면 먹어 빨리. 불기 전에.
라면?
어.
나 곰탕 먹으려고 했는데?
에이!
이게 무슨 라면이야?
이거 진하잖아.
계란은
계란 안 넣었어 일부러.
이게 뭐야? 이거
이거 이번에 새로 나온 라면인데 이 캐릭터 있고 귀엽잖아. 근데 또 맛도 맛있대.
감기 때문에 좋겠다.
그래가지고 내가 너를 위해 특별히 준비했어. 남편이 얼마나 이렇게 정성스럽게 끓여줬는지 남편한테 항상 고마워하면서 살아.
면 자체가 컵라면인데 이거?
아니야, 뭔 컵라면이야.
사례 걸렸어.
얼큰해?
어?
아, 사자 올리는 거야? 뭐 줘? 휴지? 응. 먹을만하지? 맛있지?
이거 사례 걸리지 계속?
아니, 어제 술을 얼마나 먹은 거야? 어?
아니 이번 주에 미국 들어간다고 하니까 만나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응, 왜 털어서?
아니, 너 해장 브이로그 저번에 나랑 같이 냉삼 먹은 것도 찍었으면 이렇게 또 해장하는 것도 찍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해장 브이로그를 왜 네 맘대로 찍어?
아, 나도 이제 채널의 지분이 이제 조금씩
아 내가 술 먹고 들어와가지고 알아서 해장하는데 왜 해장 브이로그 너가 찍냐고.
내가 차려주고 싶었으니까 내가 찍어주는 거야. 그래도 입에 맞나 보네.
응, 맛있는데? 나 원래 컵라면 이런 식으로 끓여 먹는 거 좋아해. 전자레인지 돌린 느낌인데 이거?
응, 전자레인지 돌렸어.
면 자체가?
국물도 좀 떠먹어봐.
응?
국물이 진하다더라 사람들이. 편의점에서 파는 건데 몇 개 없어서 구하기 힘들었어.
이게 버섯 라면, 이거 버섯 모양.
캐릭터.
응.
용사라는 캐릭터, 용사. 일주일에 라면을 14번 먹다 보니까 이제 라면 박사가 됐어요. 봐봐, 면만 봐도 이게 컵라면인지 뭔지 바로 알아.
근데 무슨 내가 14번을 먹어.
근데 지현이 너가 처음 먹어보는 맛이지?
응.
너한테 맞아?
나 맛있어.
그래? 지현이 너는 군인을 했어야 돼, 군인. <laughs> 직업 군인 했어야 돼, 우리 아버지처럼.
한 입만 먹어봐봐.
어?
한 입 먹어봐.
나 아까 먹었다니까.
뭘 먹어?
라면 나도 먹었어.
한 입 먹어봐.
아, 안 먹는다니까 그러네 진짜. 와, 맛있네. 야. 야, 콧물이, 왜 콧물이.
어?
와. 맛있네. 와. 아니, 야, 다 먹으면 어떡해. 잘 먹는다. 이렇게 잘 먹어야 술이 빨리 깬단 말이야.
초코우유도 사다 놨어?
어?
초코우유.
어. 아, 잘 먹는다. 아, 잘 먹으니까 얼마나 좋아. 그거 맨날 해주고 싶지. 응? 초코 우유 덴마크에서 사왔어.
나머지 너가 먹어.
응?
나머지 너가 좀 먹어.
응, 알았어. 아이고, 우리 귀여운 땡삐가. <coughs> 어디 기침을 하냐? 감기 걸렸어?
뒤늦게도 매워.
어? 맵다고?
어, 배 아픈데 좀?
근데 맛있긴 하다. 용사라면이라는 거거든? 이번에 새로 출시했대.
응.
한 박스 사놓게?
사라.
빨리 씻어. 자든가 좀 더. 난 비즈니스 하러 가야 되니까.
어디?
스타하러.
잘하고 있네 진짜.
<clears throat> 안녕.
너 땀이 왜 이렇게 나?
어? 어?
땀이 왜 이렇게 나?
<laughs> 어, 더워 집이. 이제 정신을 좀 차린 것 같은데 이제 앞으로는 술 드시지 마시고 집에서 물 드시면서 예, 좀 요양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까지만 먹을까?
진짜야?
응. 준비해야겠다.
정신, 야, 진짜야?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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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먹을 거야?
어.
안주는?
쭈꾸미 볶음.
와, 진짜 못 말린다, 못 말려. 짱구는 못 말려! 지연이도 못 말려!
형수이지현 사랑 가득한 하루, 달콤 살벌 우리 이야기야. 저러고 오빠 또 혼나겠네. 그래도 행복해.